안녕하세요. 뽀빠이빠이입니다.
어디 왔죠?
만장굴 왔습니다. 만장굴.
여기 만장굴 홍보관부터 보고 구경하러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보고 가면 아마 이해가 더 잘 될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진짜 이렇게 이어졌나 보네. 오름에서 나오는 용암 때문에 생긴 거 아니야 혹시?
음, 검은 오름에서?
진짜 이게 어, 어떻게 생겼냐면, 와, 와우, 어,
올라가서는 좋았는데.
기념품 들어가 있고 그런 튀어나오네. 자, 이런 거 있는지 보자. 거북바위 있는지 보러 가자.
있어? 이때 여기 안에 어, 거북바위가 있다네요.
음.
가서 한번 찾아볼게요. 용암 발가락, 음. 용암 유석, 용암 표석, 음. 실제로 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도 거의 십 년 만인 것 같은데 만장굴은.
거기는 마르지. 그 마르는데 안은 뜨거워서 안에 계속 높아져. 그러다가 앞으로 툭 튀어나와서 안쪽에
개인 사천 원이고요. 청소년은 이천 원, 어린이는 이천 원입니다. 입장 시간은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네요. 참고해서 방문하세요. 이제 들어갈게요. 애들은 외투 하나 챙겨 오시는 게 좋아요. 그죠? 가자. 한 시 삼십삼 분 저희 들어가 볼게요. 지금 외부는 이십팔 도인데 내부는 십이 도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습도는 좀 높네요. 너무 시원해요. 지금 여름에 꼭 와야 되는 만장굴입니다. 어. <laughs> 내려갈게요. 이제 계단을 다 내려왔습니다.
시간이 네가 만약에 때문에 더 짧은
어.
그러면은 사람들이 발 빠져서 걸릴까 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걷기 좋네요. 시원해서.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손이 뜨거워질 거야.
어.
괜찮아.
바람이 막 회전하고 있어.
과열될 거야.
뻥 터졌다가 또 이렇게 쭉 모였다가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런가 봐. 저기 높아졌어. 저 봐. 엄청 높아졌어. 와, 신기하다. 애랑 같이 와서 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시원한 게 어떻다고요?
아이스크림 한, 한 번에 삼키는 것보다 더 시원한데요?
오, 그 정도로 시원하.
머리가 띵해요, 그냥.
머리가 띵해. <laughs> 머리가 띵할 땐 콧등을 때려주세요.
까, 까, 까.
지금 낙반 지역에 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용암 동굴의 바닥에는 천장으로부터 떨어진 암석이 많이 발견되는데 이를 낙반이라고 한다. 그래서 울퉁불퉁해요. 될까? 엄청 높은데? 으, 으, 엄청, 엄청 높아요.
안 닿더라. 아빠가 볼게. 아빠가 볼게. 안 닿네.
너무 높아서 안 닿습니다.
낙반이 용암과 함께 굴러가다가 굳었대요. 이렇게 여기서 넓적하게. 엄청 큰 낙반이었나봐요. 여기서 원시인들이나 사람들 살았을까? 살기 충분했을 것 같긴 해.
와, 완전 돌무더기.
어.
엄청 걷기 좋다.
어, 데크도 딱 돼 있고 하고 넓어서 걷기 좋네요. 균열 측정계? 어.
설치가 언제 했는데 얼마나 균열이 생겼는지 궁금하다.
음, 아, 벌어졌네.
모르지.
뭐 저렇게, 아, 그건 알 수가 없네.
원래부터 이랬는지. 그 당시에 측정값이 있을까, 이가.
음.
그게 벌어지고 안 벌어지고 있는지를 계속 모니터링 하지 않겠나?
음. 데크 구간이 끝났습니다. 음.
이거 관광지로서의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데.
어, 좋은 것 같아. 그렇네. 들어가 봅시다. 데크 구간은 끝났고, 천장이나 이런 데 잘 봐봐. 좀 특이하긴 해. 우리가 보면서 왔던 것들이 다 또 옆에 보여. 손을 얻는 거야?
이 불, 인공적인 불빛이지만 이 인공적인 불빛도 이 이끼가 사는 데 충분한 거야. 원래는 불빛, 동굴 속에 있는.
음, 참 생명력이 대단하다, 그지? 북바위 앞에까지 왔습니다. 지금 오백 미터 정도 왔거든요. 한 반 정도 왔고, 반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용암바위래. 거북바위 앞에 왔습니다. 이거 만장굴 표시인 거 아니야?
어, 맞는데 여기서 광고를 광고를 해서 왔고요.
어. 어. 용암 발가락은 어떤 거예요?
완주했다.
여기 봐봐. 발가락 저기 설명해줘.
일 번 발가락, 이 번 발가락, 삼 번 발가락, 사 번 발가락.
어.
총 네 개의 발가락.
여기까지 걸어 들어왔습니다. 녹아서 흘러내렸대.
가야 해. 무조건.
예. 어, 만장굴 제일 안쪽입니다. 돌기둥, 용암 석주, 천장에서 바닥으로 흘러내리던 용암이 굳으면서 쌓여 마치 기둥 모양으로 만들어진 동굴 생성물이다.
오, 시원하고 엄청 좋다.
시원하고 좋고 뒤에도 되게 멋있다.
전망대, 계단은 춥대.
춥대. 이제 나가는 일만 남았구만. 잘 구경하고 왔으니까 이제 나가자.
나중에 인간 아빠 오고 싶겠다.
나중에 아빠 업어줄 거야?
암까지?
어.
한 시간 걸리지, 그래.
한 시간, 족발 한 시간 뒤에 찾아야 돼?
여기 없어? 포즈판이 없어?
우린 올라왔습니다.
혹시 보입니까?
네, 그 계단이 좀 높아요. 안 힘들었어? 아, 계단이 제일 숨차네.
어, 여기 보이네.
어. 갑시다, 올라갑시다.